거울을 볼 때마다 제 자신이 너무 싫었습니다. 사진을 찍는 건 고문 같았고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는 것도 두려웠습니다. 왜 난 이렇게 생긴 걸까? 그 질문은 어느새 저를 짓누르는 혼잣말이 되었고 세상에선 단 한 명도 있는 그대로의 저를 받아주지 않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국에 다녀오면 사람이 달라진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코리아 글로우 업 챌린지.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던 그 영상 하나가 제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정말 한국에 가면 사람이 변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곳에서야말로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는 걸까요? 일 초만 투자해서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불씨 하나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도 가끔은 헷갈립니다. 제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모습이 정말 진짜 저인지 아니면 또 다른 기대에 맞춰 만들어진 모습은 아닌지. 그런데 단 한 가지 분명한 건 저는 이제 더 이상 예전처럼 스스로를 미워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 여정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사연을 꺼내는 것도 저에게는 큰 용기였습니다. 혹시 저와 비슷한 길을 고민 중인 분들이 계시다면 제 이야기가 작은 참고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미국 오하이오주의 한 조용한 도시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어릴 적에는 부모님과 가족들 덕분에 늘 사랑받는 기분 속에 살았고 제 통통한 체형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종종 우리 딸은 포근해서 안아주는 맛이 있다고 말씀하셨고 아버지는 크게 웃는 내 얼굴이 우리 집 햇살이라며 귀여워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중학교에 입학한 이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체육 시간이었습니다. 줄넘기 테스트를 하던 중 체육 선생님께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클레어, 발목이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는 것 같다. 순간 체육관 안이 웃음소리로 가득 찼고 저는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그 장면은 제 학창시절 전체를 규정짓는 하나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복도에서는 저를 향한 수군거림이 이어졌고 급식 시간에는 일부러 자리를 피해 도서관에서 혼잣말로 밥을 먹곤 했습니다. 거울을 보는 게 싫어졌고 사진은 말할 것도 없이 거부감이 생겼습니다. 사람들과 시선을 마주치지 않으려 고개를 푹 숙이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나서는 우울증 진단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저를 위해 여러 가지 상담과 약을 권해주셨지만 그 무엇도 근본적인 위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가족들도 저를 여전히 사랑해 주었지만 제 안에서 점점 굳어지는 고립감까지는 이해하지 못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그냥 신경 쓰지 마라, 넌 지금도 충분히 예뻐라고 하셨지만 그 말이 위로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방 안에만 머무는 시간이 많아졌고 자연스럽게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추천 영상으로 한 콘텐츠가 눈에 띄었습니다. 코리아 글로우 업 챌린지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영상에는 외국인 여성들이 한국에서 생활하며 겪은 변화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체형이 달라지고 피부가 맑아지고 표정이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보다 더 눈에 들어온 건 그들이 말하던 한국의 라이프 스타일이었습니다. 규칙적인 하루 일과 성실한 자기관리, 체계적인 스킨케어 루틴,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방식이 영상 속에는 자연스럽게 녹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한국에 가면 나도 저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은 저에게 낯선 나라였습니다. 언어도 모르고 문화도 알지 못했으며 아는 사람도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영상 이후로 머릿속에 자꾸 서울, 한강, 피트니스, 자기돌봄 같은 단어들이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저는 하나둘씩 정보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 인사말부터 시작해 비자 조건, 생활비, 알바 가능 여부까지 노트에 정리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 직후 어느 저녁 가족 식사 자리에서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 한국에 가고 싶어요. 어머니는 예상대로 반대하셨습니다. 거긴 우리랑 전혀 다른 나라야. 언어도 모르고 문화도 다르잖니. 하지만 아버지는 한참을 조용히 계시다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시며 물으셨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고 싶니? 그 순간 저는 눈을 피하지 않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버지께서는 한숨을 쉬시고 그날 밤 제 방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준비하는 데 필요한 건 내가 최대한 도와줄게. 대신 네가 끝까지 책임지는 거다. 저는 울먹이면서도 확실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밤은 제 인생에서 가장 떨리고 또 가장 용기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막 한국행을 위한 준비를 시작한 저에게 그날의 다짐은 앞으로 닥칠 어떤 시련보다 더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몰랐습니다. 그 첫걸음이 제 인생을 어떻게 바꾸게 될지 말입니다. 비행기 문이 열리고 인천공항에 첫 발을 디뎠을 때 따뜻하면서도 낯선 공기가 저를 감쌌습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빠르고 분명한 한국어 안내방송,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현대적인 시설들. 유튜브 영상으로만 보던 그 나라에 제가 진짜 도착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예약해둔 숙소는 서울의 오래된 동네에 위치한 원룸이었습니다. 방은 작고 벽지는 조금 색이 바래 있었지만 저에겐 새로운 시작을 위한 너무나 소중한 공간이었습니다. 짐을 정리하고 방 한가운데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다가 혼잣말처럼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여기까지 왔구나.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 현실은 예상보다 훨씬 더 험난했습니다. 한국어는 인사말 정도밖에 못했고 지하철 노선도는 복잡하기만 했습니다. 식당에서 메뉴 하나 주문하는 것도 어려웠고 편의점에서 계산할 때조차 당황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어깨에 걸린 가방을 메고 경사진 골목을 오르내릴 땐 다리에 쥐가 날 지경이었습니다. 첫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조용히 저 자신한테 물었습니다. 내가 과연 이 낯선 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하지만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미국에서의 우울했던 시간, 거울을 피하던 나날들, 그리고 한국행을 결심하며 마음속으로 수없이 다짐했던 그날의 저를 생각하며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저는 유튜브 영상에서 보았던 강남역 인근의 한 피트니스 센터를 찾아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세련된 인테리어와 단정한 복장의 트레이너들이 저를 맞아 주었습니다. 상담을 받으며 삼 개월 프로그램의 가격을 들었을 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께서 지원해주신 초기 자금과 앞으로 하게 될 아르바이트를 생각하며 결제를 마쳤습니다. 그곳에서 트레이너 한지우 씨는 제 체형을 측정하고 건강 상태를 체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미국 오리지널 체형이시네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남자는 근육, 그리고 여자는 볼륨만 남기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이에요. 여기 오신 분들 다 그렇게 시작했어요. 그 말 한마디에 저는 안도했고 뭔가 정말 가능할지도 모르겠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강남역 근처의 작은 카페에 아르바이트 지원서를 냈습니다. 면접은 엉성한 한국어로 간신히 통과했고 첫 출근 날은 실수의 연속이었습니다. 주문을 잘못 알아듣고 커피를 엎지르고 계산도 엉켜버렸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손님들은 저에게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라고 웃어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힘이 되어준 분은 바리스타 윤나 씨였습니다. 윤나 씨는 퇴근 후에도 남아서 제 발음을 교정해주고 주문 연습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 진심 어린 도움에 저는 깊이 감사했고 조금이라도 빨리 적응하고 싶다는 마음이 강해졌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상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던 어느 날, 저는 또 하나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운동 후 거울을 보던 중 평소보다 맑아진 피부와 정리된 얼굴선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진짜 나야? 그 순간 저는 생각했습니다. 운동도 중요하지만 뭔가 더 바꿔보고 싶다고요. 그래서 제가 찾은 곳이 바로 올리브영이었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도 드럭스토어는 자주 들렀지만 올리브영은 전혀 달랐습니다. 진열대에 빼곡히 들어선 제품들은 포장이 세련됐고 직원분들의 설명도 친절했습니다. 가격대를 보고 처음엔 놀랐습니다. 이렇게 저렴한데 진짜 효과가 있을까? 하지만 상담을 통해 추천받은 토너 패드, 재생크림, 저자극 클렌징 폼을 사용한 후부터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제품은 바이오일보의 판테놀 시카 크림이라는 재생크림이었습니다. 피부에 붉은기가 올라올 때 이 제품을 발랐더니 다음 날이면 진정 효과가 눈에 띄게 나타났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 채 안 됐지만 미국에서 육십 달러 넘게 주고 사던 고가의 크림보다 효과는 더 좋았습니다. 한국 화장품, 이건 정말 다르다. 그날 이후 저는 본격적으로 K-뷰티에 매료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엔 선크림과 저자극 앰플, 저녁엔 토너 패드와 보습크림, 주말마다 진정팩 루틴까지 만들었습니다. 처음엔 복잡하다고 느꼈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모든 과정이 저를 돌보는 하루의 의식처럼 느껴졌습니다. 거울 속 제 얼굴이 조금씩 변할수록 마음속 자존감도 함께 자라고 있었습니다.
윤나 씨는 어느 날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클레어 씨, 요즘엔 진짜 한국 사람 같아요. 피부도 환하고 표정도 달라졌어요. 저는 부끄러워 웃었지만 마음속으로는 그 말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었습니다. 외모가 바뀐 것도 사실이지만 더 중요한 건 스스로를 정성껏 챙기고 있다는 실감이었습니다. 한국의 K-뷰티는 단순히 겉모습을 가꾸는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올리브영에서 구입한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들, 매일 규칙적으로 이어가는 루틴, 그리고 그 속에서 자라나는 자기 존중감. 이 모든 것들이 저를 완전히 바꾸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어느덧 일 년 반이 지나갔습니다. 하루 일과가 루틴처럼 정해졌고 아침에는 한강을 걷고 카페에서 일하며 저녁에는 스트레칭과 스킨케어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아직 서툰 말투였지만 기본적인 한국어 대화는 가능했고 손님들의 말도 대체로 알아듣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거울을 볼 때마다 느껴지는 작지만 꾸준한 변화가 저에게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피부는 훨씬 투명해졌고 턱선도 정리되어 또렷해졌으며 예전 같았으면 절대 시도하지 않았을 헤어스타일과 옷차림도 이제는 거리낌 없이 즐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변화 속에서 가족에 대한 그리움도 자라났습니다. 처음 한국으로 올 때 어머니가 하셨던 말씀, 언제든 돌아와도 되라고 하셨던 말씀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나를 가족에게 보여드리고 싶다. 미뤄왔던 미국행 비행기를 예약하고 엘에이행 직항편에 몸을 실었습니다. 긴 비행 끝에 공항 도착장을 나섰을 때 가슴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멀리서 출국장에 서 있는 두 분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저를 처음엔 알아보지 못하셨습니다. 제가 엄마하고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을 때 그제야 깜짝 놀란 얼굴로 저를 쳐다보셨고, 세상에, 이게 우리 클레어 맞아? 어떻게 이렇게 변했어? 어머니의 두 손이 제 얼굴을 감싸 쥐었고 아버지는 옆에서 조용히 웃으시며 제 어깨를 토닥여 주셨습니다. 그 따뜻한 품에 안긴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뚝 하고 떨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어머니는 저를 수십 번이고 다시 돌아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정말이지 영화 속 주인공 같아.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그 물음에 저는 많이 배웠어요, 엄마. 한국에서 나 자신을 다시 만났어요. 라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이웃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한 목소리로 외모에 대해 울었습니다. 정말 날씬해졌네. 한국에서 뭐 먹은 거야? 피부가 어떻게 이렇게 맑아? 어디 수술 받은 거야? 다이어트 비법 좀 공유해줘. 우리 딸도 한국 보내야겠다. 물론 두 분들께서 악의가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느꼈습니다. 아, 이 사람들은 내가 진짜로 바뀐 부분에는 관심이 없구나. 저는 외모만 바꾼 게 아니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방법, 매일 조금씩 성장하는 법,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살아가는 법. 한국에서 저는 제 인생의 방향 자체를 다시 잡았고 그 안에서 행복을 배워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고향 사람들은 겉모습만을 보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 감정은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났을 때 더 명확해졌습니다. 학창시절 저를 외면하거나 모른 척하던 친구들이 갑자기 친한 척 다가왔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같이 찍은 사진을 올리자며 핸드폰을 들이밀고 운동 루틴이나 화장품 브랜드를 알려달라고 쉴 새 없이 물어봤습니다. 한국에서 뭐 써? 올리브영 진짜 그렇게 좋아? 야, 너는 진짜 혜자템 다 알고 있겠다. 물론 한국 제품에 대한 관심이 많아진 건 반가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궁금해했던 건 전부 겉으로 드러나는 것뿐이었습니다. 너는 어떻게 그렇게 예뻐졌어? 가 아니라 너는 어떻게 그렇게 당당해졌어? 라고 물어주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가끔은 화장기 없는 얼굴로 한강을 산책하던 제 모습이 그리워졌습니다. 헐렁한 티셔츠에 운동화 신고 카페 출근하던 그 일상. 그리고 그 일상 속에서 있는 그대로의 저를 존중해주던 한국 사람들이 그리워졌습니다. 미국에 머무는 동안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과연 나는 어디에 있을 때 진짜 나답게 살 수 있을까? 한국에서는 아무리 화장을 하지 않아도 누구 하나 이상하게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미국의 일상은 여전히 바쁘고 차갑고 겉모습 중심의 질문이 많았습니다. 결국 어느 저녁 가족과의 식사 자리에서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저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어머니는 놀라셨지만 금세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그게 너한테 진짜 행복이니? 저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엄마. 저 한국에서 제 자신을 찾았어요. 인천공항에 다시 발을 디딘 순간 마치 오랜만에 집에 돌아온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보며 수없이 상상했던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공항 특유의 익숙한 공기 냄새, 빠르게 움직이는 지하철 승객들, 그리고 반가운 한국어 안내 방송까지. 낯선 땅이 아니라 제게는 이제 가장 편안한 곳이 되어 있었습니다. 카페로 돌아가니 윤나 씨와 동료들이 작은 환영 파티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제가 좋아하던 고구마 케이크와 메모지가 놓여 있었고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클레어, 한국이 그리웠죠? 우린 늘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문구 하나에 가슴이 뭉클해졌고 돌아오길 참 잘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엔 지연 씨와도 다시 만났습니다. 한강을 걷다가 그녀가 저를 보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역시 넌 이제 거의 한국 사람이야. 예전 같았으면 제가요? 라며 겸손하게 웃었겠지만 그날은 왠지 모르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말 들으면 기분 정말 좋아요. 감사해요. 이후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어 실력을 키우기 위해 한 대학교의 외국인 대상 한국어 집중과정에 등록했습니다. 매일 오전 수업을 듣고 오후엔 카페에서 일하며 생계를 유지했고 저녁엔 과제를 하며 보냈습니다. 지치는 날도 많았지만 그 모든 시간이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수업 중 새로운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온 유학생 에밀리 씨였습니다. 저와 비슷한 또래였고 저처럼 외모 콤플렉스를 이겨내기 위해 한국에 왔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에밀리 씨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소피아, 아니, 이제 클레어라고 부를게요. 요즘 거의 화장 안 하죠? 예전엔 항상 메이크업 했던 사람 맞죠? 그 질문에 저는 자연스럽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예전에는 제 얼굴을 숨기기 위해 화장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있는 그대로의 저를 좋아하게 됐거든요. 그 말을 하고 난 뒤 제 마음속에서는 잔잔하지만 깊은 울림이 퍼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미용 루틴이 아니라 스스로를 사랑하는 감정의 표현이라는 걸 저 스스로 체득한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점점 안정되었습니다. 한국어 과정 수료 후 저는 운 좋게 한 외국계 기업의 마케팅팀에서 인턴 자리를 얻게 되었고 이후 정규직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영어와 한국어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 되었고 무엇보다 진심을 담아 사람들과 소통하는 자세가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회사 생활도 처음엔 어색했지만 팀원들의 따뜻한 분위기 덕분에 금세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회의 도중에도 제가 의견을 말하면 경청해 주었고 식사 시간에는 한국어가 서툰 저를 위해 천천히 말해주셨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저는 더 이상 위축되지 않았고 오히려 매일이 성장의 연속이었습니다. 주말이면 동네 시장에서 장을 보고 직접 김치를 담그는 일도 즐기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무, 배추, 고춧가루의 비율도 몰라 유튜브 영상을 참고했지만 몇 번 반복하다 보니 이제는 저만의 레시피도 생겼습니다. 그렇게 일상을 하나둘 쌓아가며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 지금 이 삶이 내가 원하던 삶이구나. 어느 저녁 저는 아파트 베란다에 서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반짝이는 불빛과 한강다리를 건너는 차량들의 헤드라이트, 그리고 밤바람 사이로 들려오는 멀리서의 피아노 연주. 그 순간 제 마음 한가운데서 뭔가가 조용히 정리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제 괜찮아. 나는 지금의 나를 사랑하고 있어. 그 말을 입 밖으로 조용히 꺼내본 건 아마도 인생에서 처음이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아도 괜찮고 누군가의 기준에 맞춰 살지 않아도 된다는 걸 몸으로 배웠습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웃을 수 있는 삶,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마음. 이것이야말로 제가 한국에서 찾은 진짜 글로우 업이었습니다. 어머니 마가렛 씨와 아버지 데니얼 씨는 지금도 일 년에 한 번씩 한국에 오십니다. 서울을 함께 산책하며 어머니께서 가끔 눈시울을 붉히시곤 합니다. 우리 딸 정말 대견하다. 그 한마디면 저는 세상이 다 저를 응원해주는 기분이 듭니다. 이제 저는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억지로 웃지 않아도 됩니다. 피부가 완벽하지 않아도 눈썹이 정리되지 않았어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자신을 알아가고 있고 그 과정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저처럼 예전에 자신과 싸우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외모를 바꾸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런 변화는 어떤 화장품보다 강력하고 어떤 다이어트보다 지속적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걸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여러분은 클레어 씨의 이야기 어떻게 들리셨나요? 단순한 외모 변화가 아닌 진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이었다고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 누군가의 시선이 아닌 진짜 나의 모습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 있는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K 감동탐험입니다.